38번. 자, 주어진 문장 넣기 삽입 문제였죠. 삽입 문제라는 건 기본적으로 논리 구조가 있기 때문에 어디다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다 이거잖아요. 삽입 문제가 나올 때 또 나올 수 있는 유형의 대표적인 게 뭐냐면 순서가 나올 수 있어요. 왜냐면 논리 구조가 있기 때문에 순서 나올 수도 있겠고, 그리고 주제문도 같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변형될 수 있는 문제 유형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어떤 게 나올지 생각해 보시면서 들어갈게요. 여성과 남성의 스트레스 느끼는 요인이 차이가 있다. 그러면 과연 누가 더 많이 느낄까? 처음에는 여자가 덜 느낀다 라는 내용이 나와요. 남자가 더 많이 느낀다. 그러면서 갑자기 꺾이죠. 근데 다른 연구가 보여주는 게 여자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더 많이 느낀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꺾이는 부분이 삽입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어렵진 않았어요, 여러분. 그죠? 안 어려웠죠? 그래서 그런 내용이 나와서 결과적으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자들이 한꺼번에 굉장히 많은 광범위한 문제들을 고민을 하기 때문에 더 힘들어. 남자는 하나하나 하나 단계별로 고민을 하니까 좀 덜 받는 것 같아 라는 게 전반적인 내용이에요. 그래서 주제문이 나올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빈칸 추론도 나올 수 있겠네요. 여자가 결국에 남자가 더 많이 받아. 이게 주제문이기 때문에 이 문장이 빈칸 출제될 수 있겠다 예상하시면서 첫 번째 문장. 자, 기본적인 차이점이 존재해. 누구랑 누구? 남자와 여자 사이에. Between A and B 짝꿍 표현. 남자랑 여자는 존재해. 차이가. 자, 남자하고 여자가 여러 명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 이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MEN, MEN. 자, 복수 형태일 때 A가 들어가면 단수죠. 그리고 또 하나 잡을 건 뭐냐면 기본적인 차이가 존재한다라고 얘기할 때 exist도 수동태 못 씁니다. 존재된다 아니고 be exist 절대 안 돼요. 아마도 네가 어렸을 때 as a child 어렸을 때 당신은 기억할 겁니다. 뭘 기억하냐면 엄마한테 갔다. 뭐 했을 때? 당신이 깼을 때 뭐 그 주차장 차고에 있는 창문을 깼대요. 뭐로? 야구공으로. 엄마한테 갔대요. 아빠한테 무지 혼날까봐 엄마한테 간 걸 얘기하는 거죠. 문법은 remember 같은 경우는 뒤에 to랑 ing가 나와도 됩니다. 그런데 start나 begin 같이 뒤에 to랑 ing 나와도 뜻이 안 바뀌는 애들이 있고 이렇게 뜻이 바뀌는 애가 있어요. remember ing는 했던 걸 너 기억할 거, 옛날에 너 그런 적 있지? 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remember to였다면 엄마한테 갈 것 너 기억하고 있니? 이거고 remember 뒤에 ing가 나오면 했던 거 기억하지? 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도 remember going 엄마한테 갔던 거 너 기억하지? 네가 유래했을 때 라고 할 때 그 차고 창문이란 얘기죠. 접속사도 아니고 관계대명사도 아니고 지시 형용사입니다. 당신은 엄마한테 갔어요. 왜 엄마한테 갔을까요? 아빠 말고. 그죠? 아빠 대신에 엄마한테 갔습니다.
왜냐하면 접속사죠? 주어, 동사. 엄마가 덜 화낼 것 같아서 라는 얘기죠. Be likely to 뭐뭐일 것 같다. 숙어죠. 덜 화낼 것 같았다. 그래서 오하이오 주립 대학에 있는 연구에서 보니까 발견한 게 여성의 혈압이, 그죠? 올라가더라. 덜 뭐보다? 남성의 혈압보다. 뭐에 반응해서? 객관적인 스트레스 요인에 반응할 땐 여성의 혈압이 덜 올라가더라 라는 관련된 내용이죠. 자, 연구는 발견했다. 연구가 주어고 found가 동사입니다. 여성의, 그죠? 혈압. 이게 남성의 혈압. 비교하는 대상이 남자 여자가 아니라 여성의 혈압과 남성의 혈압을 비교했기 때문에 mens가 돼야지. 여기가 만약에 그냥 men이 나오면 어법 오류예요, 여러분. 그쵸? 그리고 혈압이 올라갔다라고 얘기할 때 rise는 자동사입니다. 얘랑 항상 왔다 갔다 맨날 나오는 아이 뭐예요? raise죠. 선생님 이러면서 이렇게 팔 올리잖아요, 여러분. 그죠? 이게 raise는 타동사입니다. 팔 들어보세요. 이렇게 얘기할 때 rise는 오르다, 태양이 뜨다 해서 뒤에 목적어가 안 나오는 자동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혈압이 올라갔다라는 내용이기 때문에 raise 아니고 rise입니다. 자동사 rise 같이 외워둘게요. 남성 혈압보다 덜 올랐다. 그리고 덜 화났다. 계속 less less 나왔던 거 보이시죠? In response to 뭐뭐에 응답하여. 숙어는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앞에서부터 계속 잡아드렸습니다. 이제 예상이 가능하시죠, 여러분? 자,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겠다. 객관적인 스트레스 요인은 이랬다. 근데 자, 밑에 여기가 삽입으로 나왔었던 거죠. 꺾이거든요. 여자가 또 많이 받는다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다른 연구는 뭐라고 제안을 했냐면 전체적, 대체적으로 봤을 때 여성들이 좀 더 많은 스트레스 받는다. 남자보다. 빈칸 추론 나올 수 있겠다. 핵심 주제이기 때문에 분홍색으로 표시해줬어요. 그리고 밑에서 똑같은 문장이 또 나와요, 여러분. 나올 수밖에 없다. 여기 아니면 여기 둘 중에 하나가 나올 수 있겠다. 자, 문법 좀 볼게요. 선생님, other 뒤에는 항상 복수 나온다고 했는데 왜 research 뒤에 s 없어요? 이렇게 물어보실 거예요. 불가산 명사. other 뒤에는 복수 명사가 나오거나 불가산 명사, 셀 수 없는 명사가 나오는데 research는 셀 수 없기 때문에 s 안 붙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단수 취급해서 suggest s 붙었어요. 그쵸? 다른 연구는 제안했다. 중요한 거, suggest 꽃이죠. 이거 뒤에 should, should, should 온다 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 suggest 같은 경우는 뜻이 보세요. 여기 나와 있어요. 정리를 해드렸는데 너 이렇게 해야 돼. 제안한다 라고 하면 해야만 한다는 뜻이 뒤에 따라 나올 수밖에 없어요. 해석으로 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should가 나왔던 겁니다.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 그런데 여기서 suggest가 보여준다, 시사한다, 해야만 한다라는 당위성 뜻이 없다라고 한다면 뒤에가 should가 나올 필요가 없습니다. Suggest should, suggest 이렇게 외우시면 안 돼요. Suggest가 해야만 한다라는 당위성을 가지고 있어서 제안한다 라는 뜻일 땐 가능하겠지만 뜻이 보여주다, 시사하다는 뜻일 때는 아닙니다. 앞에 주절의 시제를 따라요. 그래서 여기서 may가 should로 바뀔 필요가 없다. 그래서 제안했습니다. 전체를 봤을 때 여자가 좀 더 많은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여성이 더 많은 스트레스를 받아야만 한다! 아니잖아요. 그죠? should 아닙니다. 자, 핵심 주제 빈칸 추론 나올 수 있겠다. 이 사람이 하버드에서 연구를 했는데 뭐라고 연구를 했냐면 연구를 하고 뭐 했을까요? 연구를 했고 발견을 했다. Did 그리고 found. 병렬구조 과거형이죠. 뭘 발견했냐면 여성들이 스트레스를 좀 더 자주 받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 여성들이, 자, women, 여성들이 일반적으로 어떠니까 인생에 대해서 far reaching, 되게 멀리, 그죠? 도달하는 광범위한 시각을 취하기 때문입니다. 좀 더. 여성에 의해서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는다는 얘기가 나왔어요. 근데 밑에서 좀 더 자주 받습니다 해서 결국에는 남자보다 스트레스 더 많이 받는다라는 내용이 일맥상통한 게 나와요. 그래서 여기도 빈칸 추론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앞뒤 병렬 구조 잡아주시고요. 여기도 얘네가 요러기 때문에 라고 했을 때 여기도 주제의 원인이 나오기 때문에 빈칸 추론 같이 나올 수 있겠다라고 잡아드렸습니다. Far reaching이 다른 단어로 하면 광범위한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extensive랑 동의어니까 같이 외워둘게요. 예를 들면 그 여성들이 어떻게 광범위한 시각을 가지고 있냐면 걱정합니다. 뭐에 대해서 많은 걸 한꺼번에 아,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왜 여성들이 멀티가 가능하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비슷한 맥락인 것 같아요. 동시에 여러 가지 생각들이 머릿속에 계속 있는 거죠. 근데 반면에 많은 남성들은 구분하는 거죠. 그들의 걱정, 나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이렇게 구분을 해서 다룬다는 거죠. 오직 한 문제나 한 스트레스 요인만 착착착착, 그죠? 순서적으로 뭐 하기 전에 다음에 one이라는 건 앞에 있는 problem이나 스트레스를 받아서 한 가지 문제나 한 가지 스트레스 요인으로 넘어가기 전에 다루면서 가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좀 적게 받는다. 좋은 거죠, 여러분. 그죠? 그래서 예를 들면 여성들은 이렇고 남성들은 이렇습니다. 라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서 볼 건 뭐냐면 many things는 노파심에서 multiple이라고 적어놨고요. While 반면에 여자들은 이렇고 남자들은 요래요. 반면에 많은 남자들은 이렇게 합니다. Classify 하나하나 하나 구분하다 라는 얘기가 있고요. 콤마 뒤에 지금 분사구문 나왔어요. 아이, 콤마 뒤에 무슨 ing 뭐 익숙해요, 익숙해 이렇게 하시는데 학교 시험 문제는 어떻게 이렇게 바뀌어 나오냐면요.
분사구문인데 만약에 앞에 and가 있어요. 만약 연결어가 있다면 주어가 많은 남자잖아요. 많은 남자를 구분했다. 그들의 걱정을. 그리고 deal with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왜냐면 can이 조동사기 때문에 뒤에 동사 원형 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 and가 있었다라면 그냥 deal이 나왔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연결어가 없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연속 동작의 분사 구문할 때 주어 동사 주어 동사가 있을 때 접속사, 그죠? 연결어 and 플러스 주어였던 many men이 빠지면서 동사 원형인 deal에다 ing 붙인 형태입니다. 연결어가 있었는지 연결어의 유무를 확인하셔야 돼요, 여러분. 한 가지 문제만 다루면서 뭐 하기 전에 moving on to 넘어가다 다음의 것으로 숙어죠. moving on to 같이 암기해 둘게요. 이건 어렵지 않네요. moving on to 입에 척척 붙죠, 여러분? 주제 제목 요지 요약 문제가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왜냐면 중간에 삽입하는 문제면 논리 구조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전체적인 주제 제목 뭘까요? 여성이 남성보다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는데 그 요인들이 있다. 뭐 이렇게 요지로 길게 풀었을 수도 있고 여성이 남성보다 스트레스 많이 받는다. 이렇게 정리해서 아예 나올 수도 있겠죠. 순서 문제는 나올 수 있어요. 순서 문제도 나올 수 있는 이유가 논리 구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옆에 이렇게 잡아놨어요. 연결어도 있고, 그쵸? 쭉쭉쭉. 처음에는 여자가 덜 받아. 그 다음에 근데 또 다른 연구가 얘기하는데 안 그렇대. 여자가 더 많이 받는데 이러면서 논리 구조가 있기 때문에 순서 문제 나올 수 있겠고 연결어 문제도 나올 수 있겠죠. 중간에 꺾이면서 대조 연결어가 나왔고 똑같이 for example 맨 마지막에 나왔기 때문에 두 개를 딱 빵꾸를 딱 뚫어놓고 해봐 라고 나올 수 있겠고요. 삽입 문제였기 때문에 다시 집어넣어 놨고요. 빈칸 문제는 주제문이었던 아까 분홍색 표시되어 있었던 거 있었죠? 여성이 더 많이 받는다. more stress 받는다. 아니 more often 좀 더 자주 받는다. 이 문장 두 개 같이 잡아두고 넘어가실게요. 그리고 무관한 문장은 뭐가 나올 수 있을까요? 그죠? 뭐가 나올 수 있을까요? 중간에 여성이 좀 더 여기 이 문장 보이시죠? 광범위한 시각을 가지고 있어서 그래. 그 종류에 뭐가 있는 줄 알아? 이러면서 이 시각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문장이 나오면 무관한 문장이 될 수 있겠다라고 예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어법과 어휘는 특히 어휘 같은 경우는 많죠. 지금 계속 반복되는 어휘도 있었고 숙어가 꽤 많았습니다. 그렇죠? moving on to 잡아주셔야 되고 far reaching 잡아주셔야 되고 어휘 밑에다가 저희가 동의어 정리해드린 건 다 일일이 잡고 넘어가셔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어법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분사구문 계속 반복됐었기 때문에 하나 정도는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결어의 유무 보시고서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여러분. 힘내시고 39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